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 온톨로지가스 코인입니다. 자, 최근 3거래일 동안 상승세가 굉장히 가팔랐죠. 50% 육박하는 급등 흐름 전개됐는데, 자, 어제 685원, 자, 고점 찍은 이후에 자, 큰 폭으로 조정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시 자, 4일 이평선, 자, 급등선인데 이 급등선을 지지받으면서 다시 상승하는 반등하는 흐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온톨로지가스 코인은 세력들이 1년 3개월의 시간 동안 굉장히 오랜 기간이죠. 오랜 기간 동안 매집을 해온 코인입니다. 이때부터 지금 고가까지 해서 벌써 이렇게 지금 박스권이 형성되어 있고, 그리고 이전 고점이 687원인데 어제 685원, 자, 2원 차이로 저항을 강력히 받으면서 하락 흐름 나왔는데, 자, 이 쌍봉이죠. 자, 여기와 여기 고점이 쌍봉. 자, 쌍봉은 고점 신호입니다. 이런 쌍봉의 고점 신호는 자, 하락 추세가 굉장히 강력하게 나타났는데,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평선을 지지받으면서 자, 하락 흐름을 지금 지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게 세력의 다시 한번 멋지게 상승을 시키겠다라는 그런 세력의 의도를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그런 대목인 거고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687원 이 전고점 라인을 돌파해주게 되면 박스권이기도 하고 전고점인데 이 부분은 돌파해주게 되면 굉장히 강력한 급등 흐름 연쇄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모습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온톨로지가스 코인은 자, 상승할 수 있는, 급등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조건들을 다양하게 두루두루 갖춘 코인입니다. 자, 일단 제가 목표가를 2,500원까지 제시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에 당장 들어가신다 하더라도 2,500원, 612원으로 기준했을 때 앞으로도 308%, 자, 4배죠. 4배 가까운 수익 구간 충분히 열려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지금 현재 최근에 이렇게 3영업일 동안 3거래일 동안 계속해서 장대 양봉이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되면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추격 매수를 참기가 굉장히 힘이 들죠. 그런데 추격 매수를 계속 반복하시다 보면 결국엔 손절로 마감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절대 추격 매수는 삼가해 주시라 말씀드리고, 우리는 분봉 차트를 통해서 세력의 맥점 자리에 찾아서 공략에 들어갈 겁니다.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는 세력들도 재차 상승을 시키기 위해서 펌핑을 살짝 합니다. 이 펌핑을 통해서 개인들의 추격 매수를 유입을 시키는 거죠. 그리고 이 펌핑할 때 세력들도 집중적으로 매집을 합니다. 이런 매집 정황들까지 우리 모두 다 확인하고서 안전하게 공략을 해 들어가셔야 되고요. 이런 매집 정황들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느냐? 자, 여러 가지 도구가 있습니다. 이 보시는 사이트는 웨일알럿 고래 경보라고 하는 사이트이고, 좌측에 시간과 수량, 종목, 금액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되고요. 고래들의 거대한 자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모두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빗선 거래소에서 업비트로 또는 지갑에서 바이낸스로, 바이낸스에서 지갑으로 여러 가지 경로로 고래들의 자금이 이동을 하고 있고, 여러분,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한다. 이거는 매수 관점이죠. 그리고 지갑에서 거래소 이동하는 것은 매도 관점. 이러한 내용을 토대로 해서 우리는 세력들이 곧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겠구나 또는 반대로 매도를 하겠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한 발 빠르게 미리 알 수가 있는 대목이고, 이러한 내용을 제가 모니터링하고 종합을 해서 여러분께 매수가와 매도가, 비중 사인을 제가 시간 가리지 않고 사인이 나오는 대로 새벽이든 언제든 여러분께 실시간으로 카톡방 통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고요. 그래서 위 번호로 010-6531-7908, 010-6531-7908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개 카톡방 링크를 바로 보내드리고요. 자, 물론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기존에 계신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매수가와 매도가 비중관리 받으시면서 수익으로 연결하고 계시는지 지켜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많은 도움 되시고 공부 되실 거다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나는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소통방 참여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고요. 고점에 물려 계시거나 물려있는 종목 있으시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까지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까지도 모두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본격적으로 온톨로지가스 코인이 상승할 수 있는 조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 투자를 하실 때 가장 먼저 시가총액을 보셔야 됩니다. 자, 시가총액이 2천억대밖에 되지 않죠. 굉장히 작은 스몰 캡 종목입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이미 장악을 마친 코인이고 1년 3개월의 시간 동안 열심히 활발하게 매집을 펼쳐왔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쉽게 들어올릴 수 있습니다. 또 반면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추격 매수를 많이 하시는데 이런 추격 매수가 충분히 쌓이면 언제든지 개미털기 구간 세력들을 만듭니다. 그래서 절대 기준 없이 이런 장대 양봉 구간에 현혹되시면 절대 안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온톨로지가스 코인의 가장 큰 특징이죠. 자, 세계 여러 거래소에 다양하게 상장이 돼 있고 세계 최대 거래소인 바이낸스 거래 비중은 약 11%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업비트 거래 비중을 보시면 77%, 자, 거의 80% 육박하죠. 바이낸스보다도 8배 가까운 그런 막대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업비트에서 대부분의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코인은 지금 현재 김치 프리미엄이 작동되고 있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우리 한국인들의 특성, 투자 심리 자극해 주게 되면은 군중 심리가 작동합니다. 이것들은 다시 굉장히 강력한 매수세를 불러오게 되죠. 세력들은 바로 이런 메커니즘을 통해서 급등 차트를 계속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여러분도 잘 아시는 룸 네트워크 코인이죠. 이 코인도 지금 저가에서 고가까지 신고가를 찍으면서 1340%, 15배라는 굉장히 경이로운 수익을 냈습니다. 이렇게 김치 프리미엄의 힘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 전반적으로 조정장이죠. 아직 뚜렷한 대장주 없습니다. 뭔가 좀 어수선한 장이기 때문에 이 김치 프리미엄 코인들, 시총이 작고 대부분의 거래가 업비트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이런 김치 프리미엄의 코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급등 차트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이 김치 프리미엄이 작동되기 너무나 좋은 장입니다. 세력들도 절대 이 조정장의 기회를 놓치지 않을 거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장대 양봉 구간에 현혹돼서 추격 매수를 하시면서 손절로 마감하는 이런 우를 범하시면 절대 안 되시고, 우리 안전한 맥점자리 세력이 펌핑을 하고 집중적인 매집을 통해서 개인들의 추격 매수를 유입시키는 이런 안전한 맥점자리만 공략해 들어가실 거고요. 그리고 이런 이에 따른 매수가, 매도가, 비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부분은 제가 시간 가리지 않고 여러분께 실시간으로 빠르게 공유해 드릴 거니까 이 사인에 따라서만 발빠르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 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온톨로지 가스 코인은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중국계 코인이죠. 중국의 움직임이 굉장히 심상치가 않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최근까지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폐쇄적인 그런 정책을 펴왔는데, 자, 이젠 더 이상 이제 늦추면 안 되죠. 미국 같은 경우 비트코인 현물 ETF를 지금 출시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고, 내년 1월 전까지는 출시될 확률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국이 미국과의 이 경쟁 관계 속에서 이 암호화폐 패권을 절대 뺏기지 않기 위해서 이제는 홍콩을 앞세워서 현물 ETF까지 현재 검토하고 있는 그런 단계이고, 이렇게 미국과 중국의 현물 ETF 경쟁이 결국에는 비트코인을 넘어서 우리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움직임을 갖고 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중국의 움직임이 굉장히 심상치 않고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중국의 코인들의 가장 큰 수혜를 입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중국의 코인들 굉장히 여러 가지 있죠. 뭐 네오코인, 가스, 스팀달러, 스팀코인 뭐 여러 가지 많이 있는데, 자, 지금 현재 스팀달러 코인과 온톨로지 가스 코인이 굉장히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톨로지 가스 코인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집중을 해 주시라 말씀드리겠고요. 이거는 이제 잔파동에 절대 휘둘려서는 안 되시고 방향성을 여러분 방향성을 좀 계속해서 견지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차트를 크게 보시게 되면 아직도 갈 길이 굉장히 멉니다. 지금 현재 구간이 요 바닥 구간밖에 되지 않죠. 지금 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4,500원 구간이 전고점인데, 이 구간과 일단 제가 2,500원까지 목표가를 제시해드리긴 했지만 그 위로도 충분히 열려 있고요. 그리고 월봉 차트를 보시면 더 큽니다. 월봉 차트를 보시면 자, 이전 고점 4,500원 그리고 이전 최고점 만원이죠. 만원까지도 충분히 지금 열려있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상승력이 어디까지 아직 될지 모릅니다. 일단 제가 2,500원까지 목표가를 제시해드렸고 거기에 도달하게 되면 다시 한번 목표가 재설정해서 여러분께 가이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온톨로지 가스코인 앞으로도 상승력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미리 이렇게 안전한 맥점 자리들에서 미리 선점을 해 주시는 게 가장 우리의 급선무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이에 따른 자, 매수가, 매도가, 비중은 제가 실시간으로 빠르게 여러분께 공유해 드릴 거니까 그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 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위번호 010-6531-7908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거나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소통방 참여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발빠르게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